왜 내 앞에서 이렇게 태연하게 웃는 거야? 지은호가 속으로 울컥 올라오는 감정을 억누르며 생각했다. 그는 분명 감정을 통제하려 애썼는데 이지혁의 미묘한 웃음과 무심한 눈빛이 자꾸만 신경을 자극했다. 오늘 출근 늦었어요. 지은호의 말은 단순했지만 그의 속마음에는 긴장감이 가득했다. 이지혁은 살짝 눈썹을 찌푸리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왜 이렇게 자꾸 신경 쓰이는 걸까? 그 순간 카페 문이 열리고 영라가 장난스레 등장했다. 나 좀 잘려줘, 누나. 그녀의 목소리가 공간을 흔들었다. 그게 지금 중요해? 지은호는 얼굴을 찡그렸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긴장과 호기심이 동시에 치밀었다. 영란은 장난을 가장했지만 사실 두 사람의 심리를 교란하는 장치였다. 이지혁은 그런 그녀를 보며 잠시 눈을 가늘게 뜨고 지은호를 바라봤다. 지은호는 속으로 다짐했다. 오늘만큼은 흔들리지 않아야 해. 출근길, 두 사람의 대화는 짧고 날카로웠다. 그 전시회가 언제야? 이지혁이 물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니까 정확히 언제인데 왜 물어보세요? 물어보면 안 돼요? 지은호는 말끝에 긴장을 섞어 웃었지만 이지혁은 그 미묘한 긴장과 장난기를 감지했다. 영란은 멀리서 그 장면을 관찰하며 혼잣말을 했다. 두 사람 사이 점점 꼬이겠네. 그녀는 이제 그 심리를 시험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며칠 후 카페에 낯선 손님이 나타났다. 지은호는 본능적으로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 무슨 일이에요? 지은호가 조심스레 물었다. 손님은 묵묵히 미소만 지었다. 그 미소에서 지은호는 알 수 없는 위협과 동시에 호기심을 느꼈다. 이지혁은 조용히 몸을 낮추며 지은호를 보호했다. 오늘 밤 뭔가 크게 터질 거야. 영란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녀는 두 사람의 심리를 교란하며 사건을 미묘하게 배치하고 있었다. 그 사이 지은호와 이지혁의 관계는 점점 복잡해졌다. 너 오늘 왜 그렇게 심각해? 이지혁이 낮게 물었다. 그냥 생각이 많아요. 지은호는 일부러 시선을 피했다. 이지혁은 내심 불안했다. 혹시 내가 방해가 되는 건 아닐까? 그러나 지은호는 마음을 다잡았다. 오늘만은 흔들리지 않아. 그날 저녁 오리시 양수저수지에서 30대 초반 남성의 시신이 발견됐다. 뉴스 속보를 본 이지혁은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게 우리와 관련된 일일까? 속으로 경고를 느꼈다. 지은호는 차분히 뉴스를 지켜봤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사건의 본질을 직감하는 날카로움이 있었다. 영란은 멀리서 상황을 관찰하며 혼잣말했다. 누군가를 시험하는 계기가 될 거야. 그녀는 단순한 제3자가 아니라 사건과 심리적 긴장의 중심에 있었다. 며칠 뒤 지은호와 이지혁은 카페에서 마주쳤다. 오늘도 지각이네요. 지은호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오늘은 계획이 좀 바쁘네요.
이지혁은 살짝 긴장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그날 저녁 카페에 또 다른 사건이 터졌다. 손님이 남긴 단서 때문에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렀다. 지은오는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지만 최대한 침착하려 애썼다. 이지혁은 그녀를 보호하며 긴장을 감췄지만 두 사람의 심리는 점점 얽히고 있었다. 영란은 한 발 떨어져서 두 사람을 관찰하며 심리적 시험을 배치했다. 조금 더 압박을 줘야 해. 그녀의 존재는 보이지 않지만 사건과 긴장감을 좌우했다. 다음 날 지은오와 이지혁은 금전 문제와 관련된 새로운 사건을 마주했다. 지은오는 상철이 남긴 돈과 관련된 은밀한 기록을 발견하며 혼란에 빠졌다. 이 돈 어떻게 된 거야? 지은오가 속으로 다그쳤다. 이지혁은 차분히 설명했다. 이건 함부로 건드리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지은오는 의심과 긴장이 교차했다. 혹시 나를 시험하는 걸까? 아니면? 그러나 마음을 다잡았다. 일단 지켜봐야 해. 영란은 지은오의 심리를 촉발하며 사건과 감정선을 동시에 조율했다. 며칠 후 지은오가 카페에서 혼자 있을 때 갑작스레 전화가 울렸다. 여보세요? 지은오가 조심스럽게 받았다. 지은오야, 괜찮아? 낮고 다정한 이지혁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왜 이렇게 마음이 떨리지? 지은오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응, 괜찮아요. 그쪽은요? 나도. 근데 오늘 밤 혹시 나와 얘기할 수 있어? 지은오는 잠시 고민했지만 곧 대답했다. 네, 좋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카페 구석에서 서로의 불안을 조심스레 풀었다. 오늘 하루 왜 이렇게 복잡했을까? 지은오가 낮게 말했다. 복잡한 하루였죠. 근데 너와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안정돼요. 이지혁이 미묘하게 웃었다. 그 순간 카페 문이 흔들리며 영라가 나타났다. 둘 다 너무 진지하잖아요. 세상엔 예기치 못한 일도 많아요. 그녀는 장난스럽게 말했지만 두 사람의 심장은 미세하게 요동쳤다. 이후 지은오와 이지혁은 서로를 향한 경계와 신뢰, 호기심이 뒤섞인 미묘한 심리적 긴장 속에 서 있었다. 너 나 믿을 수 있어? 지은오가 속으로 물었다. 믿고 있어요. 이지혁은 낮지만 단호하게 대답했다. 서로를 바라보며 느껴지는 전율 속에서 영란은 한 발 떨어져 심리적 압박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계획을 세웠다. 카페의 조명 아래 두 사람의 숨소리와 심장 박동이 점점 커져갔다. 예상치 못한 사건과 사람들의 의도, 금전 문제, 가족과 관련된 비밀까지 얽히면서 긴장은 극도로 높아졌다. 지은오는 속으로 다짐했다. 오늘만큼은 흔들리지 않아야 해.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이지혁에게 끌리고 있음을 느꼈다. 이지혁 역시 숨겨온 감정을 조금씩 드러내며 지은오를 지키고 싶은 마음과 혼란스러운 심리를 동시에 겪었다.
영란은 이 모든 장면을 관찰하며 다음 충격과 반전을 위해 심리적 장치를 천천히 배치했다. 두 사람은 아직 알지 못했다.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 시작될 거라는 사실을.